사람의 몸은 70% 이상이 물로 이루어져 있다. 물은 신진대사를 돕고 체온을 조절하며 노폐물을 배출하는 등 건강 유지에 필수적인 역할을 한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하루 동안 자신이 얼마나 물을 마셨는지 신경 쓰지 않고 살아간다. 목이 마를 때만 물을 마신다면 이미 몸은 수분이 부족한 상태일 가능성이 높다. 피곤함, 두통, 피부 건조함, 소화 불량 같은 증상들이 단순한 컨디션 난조가 아니라 물 부족에서 비롯된 경우도 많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루에 어느 정도의 물을 마셔야 하며 어떤 방법으로 섭취해야 가장 효과적일까? 오늘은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자. 물 마시는 이미지 되도록 따뜻한 물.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하는 이유와 올바른 습관. 수분 부족이 몸에 미치는 영향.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우리 몸은 다양한 신호를 보낸다. 대표적인 증상이 바로 피로감이다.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산소와 영양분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는다. 그 결과 쉽게 피곤함을 느끼고 집중력이 저하된다. 또한 피부가 건조해지고 탄력을 잃으며 잦은 두통을 경험할 수도 있다. 특히 만성적으로 물이 부족하면 신장 기능이 저하되고 체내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하루에 얼마만큼의 물을 마셔야 할까? 보통 성인은 하루 1.5L의 물을 섭취하는 것이 권장된다. 하지만 체중, 활동량, 기온 등에 따라 필요한 수분량은 달라질 수 있다. 예를 들어 운동을 하거나 땀을 많이 흘리는 날에는 더 많은 물이 필요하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한꺼번에 많이 마시는 것이 아니라 자주 꾸준히 마시는 것이다. 몸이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수분량은 제한적이므로 한꺼번에 많은 양을 마시기보다 하루 동안 적절히 나눠 마시는 것이 효과적이다. 물을 효과적으로 마시는 방법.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자는 동안 몸은 많은 수분을 소모한다. 기상 직후 물 한 잔을 마시면 체내 수분 균형을 맞추고 장 운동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 식사 30분 전에 물 마시기. 식사 직전에 너무 많은 물을 마시면 위산이 희석되어 소화 기능이 약해질 수 있다. 반대로 식사 후 바로 물을 마시는 것도 좋지 않다. 식사 30분 전에 마시는 것이 소화 촉진과 식욕 조절에 도움이 된다. 운동 전후 수분 보충하기. 운동을 하면 땀을 통해 수분이 배출되므로 운동 전후로 충분히 물을 마셔야 한다. 특히 운동 전에는 미리 수분을 보충해두는 것이 중요하다. 커피, 탄산음료 대신 물 마시기. 많은 사람이 커피나 탄산음료로 수분을 보충한다고 생각하지만 카페인 음료는 오히려 탈수를 유발할 수 있다. 따라서 갈증이 날 때는 가장 먼저 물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잠들기 전 물 한 잔 마시기. 자기 전 물을 한 잔 마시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체내 노폐물 배출을 돕는다. 다만 너무 많이 마시면 수면 중 화장실에 가야 할 수도 있으니 적당한 양을 조절하는 것이 좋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방법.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실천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다. 이런 경우 다음과 같은 방법을 활용하면 도움이 된다. 하루 목표 수분 섭취량을 정하기. 하루 예를 목표로 정하고 이를 달성할 수 있도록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하다. 눈에 보이는 곳에 물병 두기. 책상, 침대 옆, 가방 속 등 손이 닿는 곳에 물병을 두면 자연스럽게 물을 더 자주 마시게 된다. 휴대용 물병 사용하기. 외출할 때 물병을 챙겨 다니면서 틈틈이 마시면 수분 섭취를 늘릴 수 있다. 알람 활용하기. 스마트폰 알람을 설정해 일정한 시간마다 물을 마시도록 습관을 들이면 효과적이다. 맛있는 차로 대체하기. 물을 마시기 어렵다면 무카페인 허브티나 레몬을 넣은 물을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물 한 잔이 만드는 건강한 변화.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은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쉽고 효과적인 방법이다. 단순히 갈증을 해소하는 것이 아니라 몸의 기능을 최적화하고 피로를 줄이며 피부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몸이 점점 가벼워지고 에너지가 넘치는 것을 느낄 수 있다. 지금 이 순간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으로 건강한 변화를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 작은 습관 하나가 건강한 몸을 만드는 첫걸음이 될 수 있다. 오늘부터라도 꾸준히 물을 충분히 마시는 습관을 실천해보자.